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어 선생님 서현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표준 한국어 학습도구 5, 6학년 교재 162쪽부터 165쪽까지, 익힘책 85쪽부터 86쪽까지를 공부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자료를 부분으로 나누어 자세히 살펴보는 분석을 공부했어요. 이번 시간에는 자료를 이용하여 글을 쓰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1. 글을 쓰는 목적을 확인하고 필요한 자료를 찾는 활동을 살펴봅시다. 엠마와 준서가 무엇을 하는지 살펴보며 글을 읽어봅시다. 여러분도 선생님과 함께 소리내어 글을 읽어보세요. 친구들에게 판소리의 구성 요소에 대해 알려주고 싶어. 그런데 판소리의 구성 요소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모르겠어. 쓸 내용과 관련 있는 자료를 찾아보자. 자료가 너무 많아. 꼭 필요한 자료만 선택해 쓸 내용을 간추려 보자. 판소리의 구성 요소는 4가지야. 요소별로 나누어 살펴봐야 해. 소리꾼이 노래를 부르는 부분은 소리이고 말로 설명하는 부분은 안일이라고 해. 소리꾼이 하는 몸짓은 발림이라고 하고 고수가 흥을 돋우기 위해 내는 소리는 추임새라고 해. 어때요, 여러분? 여러분도 잘 읽어보았나요?
그럼 함께 1번 문제를 해결해 봅시다. 엠마가 친구들에게 알려주고 싶어 하는 것은 무엇이에요? 네, 판소리의 구성 요소를 알려주고 싶어 했어요. 그럼 판소리의 구성 요소를 알기 위해 준서는 어떻게 하자고 했어요? 네, 여기에서 보면 준서는 쓸 내용과 관련 있는 자료를 찾아보자고 했어요. 자료를 찾은 엠마의 고민은 무엇이에요? 자료가 너무 많은 것이에요. 자료를 찾은 엠마에게 준서는 무엇을 하자고 했어요? 준서의 말에서 찾아 밑줄을 그어보세요. 네, 꼭 필요한 자료만 선택해 쓸 내용을 간추려 보자고 했어요. 엠마는 찾은 자료를 어떻게 살펴보았어요? 판소리의 요소별로 나누어 살펴보았어요. 엠마가 찾은 판소리의 구성 요소는 몇 가지예요? 네, 여기 있는 것처럼 4가지예요. 그럼 화면을 잠시 멈추고 엠마가 나누어 살펴본 자료를 여기 표에 정리해 보세요. 여러분 모두 다 정리했나요? 그럼 선생님과 함께 확인해 볼까요? 첫 번째는 바로 소리였어요. 소리는 무엇이에요? 소리내어 노래 부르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럼 두 번째 판소리의 구성 요소는? 네, 안일이였죠. 안일이는 무엇이었어요? 말로 설명하는 부분이었습니다. 다음 구성 요소는 무엇이에요?
네, 발림입니다. 발림은 소리꾼이 하는 몸짓이었습니다. 마지막 구성 요소는 추임새입니다. 고수가 흥을 돋우기 위해 내는 소리였습니다. 여러분도 모두 잘 정리했나요? 그런데 1번 공부를 하면서 혹시 어려운 말이 있었어요? 선생님과 함께 빨간색으로 표시된 낱말부터 하나씩 그 뜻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요소가 있습니다. 요소는 무엇을 이루는데 반드시 있어야 할 중요한 성분이나 조건을 나타내는 말이에요. 무엇을 이루는데 반드시 있어야 할 중요한 성분이나 조건. 예를 들어, 연극은 여러 가지 요소로 구성된다. 여러분, 연극이 무엇인지 알고 있어요? 네, 그럼 연극을 하려면 무엇이 꼭 있어야 해요? 요 그림을 보면 연극을 하는 배우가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무슨 이야기인지 연극의 이야기가 있어야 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연극을 보는 관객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연극은 배우, 이야기, 관객이라는 구성 요소가 필요합니다. 다음 예시 문장도 읽어볼까요? 문장의 구성 요소를 살펴보았다. 나는 한국을 좋아해요 라는 문장을 생각해 보세요. 나는 한국을 좋아해요. 이렇게 세 부분이 있어야 올바른 문장이 됩니다. 나는 좋아해요. 나는 한국을. 이렇게 두 개만 있어서는 올바른 문장이 될 수 없죠. 누가 좋아하는지, 무엇을 좋아하는지, 또 내가 한국을 어떠하다고 생각하는지, 이러한 구성 요소가 모두 필요합니다. 여러분도 문장을 말할 때, 그리고 문장을 읽을 때 구성 요소를 잘 살펴보도록 하세요. 그럼 요소를 여러분의 말로도 확인해 봅시다.
다음 빨간색 낱말은 또 무엇이 있어요? 네, 선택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선택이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어요? 선택이란 여럿 중에서 필요한 것을 골라 뽑음이라는 말이에요. 여럿 중에서 필요한 것을 골라 뽑음. 예시 문장을 함께 읽어볼까요? 색칠 도구로 물감을 선택했다. 여기 색칠 도구가 있습니다. 크레파스, 사인펜, 물감. 색칠 도구로 무엇을 선택했어요? 네, 물감을 선택했어요. 그럼 무엇으로 색을 칠해요? 네, 물감으로 색칠해요. 여러분은 주로 어떤 색칠 도구를 선택하나요? 화면을 잠시 멈추고 여러분이 선택한 색칠 도구를 이야기해 보세요. 다음 예시 문장도 읽어볼까요? 제가 여러분의 선택이 옳았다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같은 문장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선택을 여러분의 말로도 확인해 봅시다. 자, 다음 빨간색 낱말은 또 무엇이 있어요? 네, 여기 간추려, 간추리다가 있습니다. 간추리다는 글이나 말에서 중요한 내용만 골라 간단하게 정리한다는 말이에요. 중요한 내용을 골라 간단하게 정리하는 것. 여기를 보세요. 연초 계획 세우기가 있습니다. 계획이 어때요? 네, 아주 글이 많아요. 그럼 이 글을 간추리면 어떻게 돼요? 네, 아주 짧게 간단하게 간추릴 수 있습니다. 그럼 이 간추리다의 의미를 생각하며 예시 문장을 읽어볼까요? 모둠의 의견을 간추렸다. 내용은 간추려가며 글을 읽었다. 여러분도 공부를 하거나 글을 읽을 때 중요한 내용을 찾아 간추려 보도록 하세요. 그럼 간추리다를 여러분의 말로도 확인해 봅시다.
이번엔 파란색으로 표시된 낱말을 살펴볼까요? 먼저 구성이 있습니다. 예전에 공부했던 것을 기억하고 있나요? 구성이란 몇 가지 부분이나 요소들을 모아서 일정한 전체를 짜 이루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가족 구성이 어떻게 되나요? 사진을 보니 한 가족이 있습니다. 누가 있어요? 네, 가족 구성은 아빠, 엄마, 아기 3명이 있습니다. 다음 예도 볼까요? 내 색연필은 7색으로 구성되어 있다. 색연필의 색깔이 빨간색, 노란색, 주황색, 초록색, 파란색, 남색, 보라색이 있습니다. 내 색연필은 7가지 색으로 구성되어 있네요. 다음 파란색 낱말도 살펴볼까요? 관련 있는, 관련 있다가 있습니다. 관련 있다는 둘 이상의 사람, 사물, 현상 등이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관계에 있을 때 관련 있다고 해요. 예를 들어 건강과 운동은 관련 있다. 그림을 보면 사람들이 운동을 하고 있어요. 운동을 꾸준히 한다면 건강해질까요? 안 그럴까요? 네, 운동을 꾸준히 하면 건강해집니다. 건강과 운동 관련이 있습니다. 다음 예도 볼까요? 사람들의 옷차림은 날씨와 관련 있다. 왼쪽의 그림을 보세요. 사람들의 옷이 네, 반팔입니다. 짧아요. 어떤 날씨일까요? 아마도 많이 더운 날씨일 것 같아요. 그럼 오른쪽에 있는 이 사진은 어때요? 날씨가 어떨까요? 두꺼운 옷을 입고 있는 것을 보니 아마 추운 겨울인 것 같습니다. 이처럼 사람들이 입고 있는 옷과 날씨는 관련이 있습니다.
이번엔 꼬마 수업을 확인해 봅시다. 화면을 잠시 멈추고 꼬마 수업의 내용을 천천히 읽어보세요. 모두 읽어보았나요? 자료 이용에 관한 내용인데요. 그럼 글을 쓸 때 자료를 이용하면 어떤 점이 좋아요? 네, 설명하려는 대상의 특성을 읽는 이가 쉽게 이해하도록 글을 쓰려면 알맞은 자료를 찾아서 이용하면 좋다고 했어요. 즉, 읽는 이가 이해하기 쉽게 글을 쓸 수 있습니다. 또 자료를 이용할 때 살펴봐야 할 점은 무엇이에요? 네, 믿을 수 있는 자료를 찾는 것이 중요해요. 그리고 수집한 자료가 쓸 내용과 어울리는지, 읽는 이가 이해하기 쉬운지 살펴봐야 합니다. 인터넷이나 책과 같은 여러 가지 자료를 살펴봐야 되겠죠. 2. 글을 쓰기 위해 자료를 분석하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줄타기에 대한 자료를 소리내어 읽어보세요. 화면을 멈추고 천천히 읽어보세요. 여러분 모두 읽어보았나요? 그럼 줄타기란 무엇이에요? 네, 줄타기는 줄광대가 공중에 매단 가느다란 줄 위에서 여러 가지 재주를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놀이입니다. 그럼 줄타기는 몇 명이 하는 공연이에요? 줄광대, 악사, 그리고 어릿광대. 이렇게 세 명이 하는 공연이에요. 그럼 이 자료를 보고 그림 속 인물과 인물의 역할을 설명한 내용을 선으로 이어보겠습니다. 그림에 누가 나오나요? 악사, 어릿광대, 그리고 줄광대가 나옵니다. 이 그림은 무엇을 하는 그림이에요? 네, 줄타기를 하는 그림입니다. 그럼 각 인물과 인물이 하는 역할을 알맞게 선으로 이어볼까요?
먼저 줄광대는 무엇을 하는 사람이에요? 네, 공중에 매단 줄 위에서 공연하는 사람이에요. 그럼 악사는 역할이 뭐예요? 줄광대가 공연할 때 곡을 연주하는 사람이에요. 마지막으로 어릿광대는 하는 일이 무엇이에요? 줄광대와 재미있는 말을 주고받는 사람입니다. 자료를 살펴보았을 때 줄타기 구성원은 몇 명이었어요? 네, 3명이었어요. 그럼 분석한 자료를 바탕으로 줄타기 구성원의 역할을 설명하는 글을 써보세요. 여기를 보면은 첫 번째 문장이 나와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줄타기 구성원의 역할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어서 어떤 말을 써야 할까요? 화면을 잠시 멈추고 앞에서 읽은 내용을 생각하며 비어있는 부분에 여러분이 직접 글을 써보도록 하세요. 모두 다 써보았나요? 선생님도 써보았는데요. 선생님은 이렇게 썼습니다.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줄광대는 공중에 매단 줄 위에서 공연을 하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어릿광대는 줄광대와 재미있는 말을 주고받는 역할을 합니다. 악사는 줄광대가 공연할 때 곡을 연주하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썼어요? 여러분이 쓴 글도 소리내어 읽어보세요. 그리고 선생님의 글과 어떤 점에서 다른지 한번 찾아보세요. 공부한 것을 떠올리며 익힘책을 확인해 봅시다. 익힘책 85쪽입니다. 1번 문장의 빈칸에 알맞은 말을 찾아 연결하고 따라 써봅시다. 문장에 이렇게 빈칸이 있습니다. 어떤 낱말이 들어가야 할까요? 문장의 문맥에 맞는 내용을 생각하며 요소, 선택, 간추려 중에서 알맞은 낱말을 골라보세요.
먼저 요소는 몇 번째 문장에 들어가야 할까요? 네, 두 번째 문장입니다. 문장을 읽어볼까요? 노력과 성실은 성공을 이루는 중요한 요소이다. 다음 선택은 몇 번째 문장에 알맞을까요? 네, 마지막 문장이네요. 여러 동아리 활동 중에서 하고 싶은 것을 선택했다. 그럼 간추려도 넣어서 읽어볼까요? 신문 기사가 길어서 내용을 간추려가며 읽었다. 그럼 이제 완성된 문장을 빈칸에 예쁘게 써보도록 합시다. 시간이 더 필요한 친구들은 화면을 멈추고 천천히 써도 좋습니다. 먼저 1번 문장부터 써보겠습니다. 신문 기사가 길어서 내용을 간추려가며 읽었다. 2번 문장도 써볼까요? 노력과 성실은 성공을 이루는 중요한 요소이다. 세 번째 문장도 써봅시다. 여러 동아리 활동 중에서 하고 싶은 것을 선택했다. 여러분도 모두 잘 써보았나요? 다음은 2번 문제입니다. 밑줄 그은 말과 의미가 비슷한 말을 골라 바꾸어 써봅시다. 선택해와 간추려가 제시되어 있네요. 그리고 1번 문제에는 요약해의 밑줄이 있습니다. 선생님께서 조사한 자료를 요약해 보라고 하셨어. 이 요약해와 비슷한 말은 선택해일까요? 간추려일까요? 네. 짧게 간단하게 줄이는 것. 간추려가 되겠네요. 그럼 바뀐 문장을 여러분이 읽어볼까요? 네, 다음은 2번 문제도 보겠습니다. 그럼 꼭 필요한 자료만 골라보자. 고르다. 어떤 것과 비슷한가요? 네, 선택과 비슷합니다. 그럼 바뀐 문장을 한번 읽어볼까요?
네, 잘 읽어보았죠? 그럼 3번 문제입니다. 의미에 알맞은 낱말을 연결해 봅시다. 오른쪽을 보면 관련 있다와 구성이 있습니다. 어떤 의미와 연결이 될까요? 먼저 첫 번째 의미를 읽어보겠습니다. 여러 사람이나 부분을 모아서 하나로 만드는 일. 하나로 만드는 일. 관련 있다일까요? 구성일까요? 네, 바로 구성입니다. 그럼 두 번째 의미는 무엇인가요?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관계가 있다. 네, 관계가 있다 라고 써져 있네요. 그래서 정답은 관련 있다입니다. 4번 문제도 볼까요? 빈칸에 알맞은 말을 골라 써봅시다. 관련 있는, 구성, 관련 있는지 이렇게 세 가지 제시가 되어 있는데요. 1번, 2번, 3번에는 무엇이 들어가야 할까요? 먼저 1번, 친구들에게 판소리의 요소에 대해 알려주고 싶어. 무슨 요소일까요? 네, 구성 요소가 되겠네요. 2번, 쓸 내용과 어떤 자료를 찾아보자. 빈칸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쓸 내용과 관련 있는 자료가 되겠네요. 마지막 3번을 볼까요? 3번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이 일이 준서와 관련 있는지 알아봐야겠어가 되겠네요. 여러분, 오늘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14단원 수업 주제에 대한 의견 평가하기를 공부하겠습니다. 공부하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